방송인 함소원이 이혼 후에도 전남편 진화와 일 년간 동거했다고 이야기했습니다. 사 일 엠비엔은 예능 속풀이쇼 동치미의 선공개 영상 함소원 이혼 후 한 집에서 친정엄마, 진화, 딸 혜정과 일 년간 동거했다를 유튜브 채널에 공개했습니다. 해당 영상에서 함소원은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이광민을 만나 상담을 받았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이혼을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삼 년 제가 베트남에 갔을 때 진화씨가 베트남에 와서 다 같이 살게 됐었다며 친정엄마, 진화씨, 나, 딸 혜정이가 같이 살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. 이를 들은 전문의는 깜짝 놀랐고 함소원은 의사 선생님도 이런 케이스는 처음이라더라고 전했습니다. 함소원은 당시 상황을 설명하며 이혼 수속을 다 해놓고 베트남에 갔다며 진화가 이제 이혼이 된 거지? 묻길래 이혼됐다고 몇 번 말했냐? 끝난 거야 라고 했더니 진화가 나 어디 가서 사냐고 하더라고 말했습니다. 그러면서 그때 처음으로 네 명이 한 집에 같이 살게 됐다고 덧붙였습니다. 함소원은 둘이 살 때는 싸우다가도 친정엄마가 오면 안 싸웠지만 베트남에 같이 살게 되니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. 그 싸우는 모습을 엄마가 보지 않겠나. 큰 소리 내다가 조용히 해 엄마가 듣는다고 속삭이기도 했다. 그 스트레스가 너무 쌓여서 힘들었다. 거의 일 년을 함께 지냈다고 털어놓았습니다.